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 나도 밑에서 이득 보면은 되는데 손해봤네.
혈액이 굳기 전.
음, 아쉽다 진짜. 궁도 되고 결국 그냥 쉽게 따는 각에서 니달리 와서 잡힌 게 교환된 게 아리또리 큰일이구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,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. 아 이거 빼기 좀 애매한데.
좋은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래도 별로 안 세가지고.
학살 중입니다.
음. 아 근데 내가 죽이는 만큼 우리 팀에서 죽으니까 진짜 암이다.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요즘에.
나도 씨.
내가 막 아무리 패놓아도 결국에 우리 팀이 죽는 속도가 더 빨라가지고 이러다 내가 따이면은 그냥 끝나 게임.
내게 잘 짚어.
음. 반갑습니다 형님. 여기도 버섯이 있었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진짜 내가 죽이는 속도보다 우리가 죽는 게 너무 빠르니까 아 진짜 너무 암이야. 어 다행이다 이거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진짜 이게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뭘까 진짜.
더블 킬.
신성연수님 도전 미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 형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션 감사합니다. 계속 스코어 똑같네. 음... 요즘 모자랑 그 이거 많이 가요. 선으로.
어때, 피가 좀
음, 그냥 다른 템들 너프도 좀 있고 뭔가 이거랑 쓸지랑 모자 가는 게 성능이 좋은 느낌이야. 그 리안이랑 균열 하이템이 너프 먹었던 것 때문에. 아. 음... 쟤네 막 못 들어올 텐데 이거. 막 들어오면 이 대 일로 그냥 내가 머리 깨지.
제압되었습니다.
정글까지 있네. 어쩔 건데 근데. <laughs> 어쩔 건데. 아! 와 이거 Q 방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미니언에 찍힌 게 진짜 말 안 된다. 아 죽인 건데. 실수했다 그냥. 오 큰일 날 뻔. 야 까부네.
뛰고 있습니다.
어 창 안 맞았다. 와 이거 한번 컷 해주면 이긴다 게임. 와 창 피했다. 헬펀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거? 하, 이거지. top에서 하면 안 되는데 쟤네 이길라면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밑에 개패지. 이거 바꾸면은 그냥 쟤네가 노답인 건 상황. 이건 저기 그냥 너무 못했다. top carry 그냥 안 나오는 판이었는데 저기 괜히 바꿔가지고 기회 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
정월 대보름이라 나도 씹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... 어. 버섯처럼 생겼냐 이거 왜? 개사기인데 이거?